그때 시민들이 그걸 막아냈다는 그 상징적인 장면으로 이 컷이 전 세계에 유포됐습니다. 저 순간은 비비씨가 선정한 이천이십사 년 올해 순간에도 선정이 됐었어요. 계엄 해제 후 처음 경공에 나와서 저 때 얘기도 한번 했거든요. 그때 영상 우리 다시 한번 봅시다.
제가 천구백팔십구 년생이라서 민주화 운동을 직접 겪은 세대가 아닌데 이번에 이런 일을 겪으면서 선배님 세대들에 대한 정말 빚을 졌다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내가 태어나서 당연하게 누려왔던 자유가 당연한 것이 아니었구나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그 아픈 경험을 가지고 계신 어른들께서 다시 거리로 나와주셔서 함께 해주시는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드리고.
똑같은 옷이네.
아, 공교롭게 맞춘 건 아닌데 옷이 많이 없습니다.
아, 이런 맞춤은 아니에요? <laughs> 옷이 많이 없습니다. <laughs> 네.
근데 이제는 말할 수 있는데 그 제가 느끼기에는 저 당시에 공장장도 좀 울컥하셨던 것 같아요.
어, 나도 울컥했어요, 사실.
그렇죠. 네.
그런 얘기를 할 줄 몰라서 듣다가 울컥했어요. 댓글 올라오는데 야, 이런 글이 올라올 줄 몰랐어요. 김어준 옷 사줘라. <laughs>
제가 사겠습니다. <laughs>